주자. 우주의 대다수 영웅의 여정은 신들이 아무렇게나 던진 주사위에 불과해.
오.
하지만 신에게 똑똑히 보여줘.
드디어 봉인을 푸는 건가?
네 답은 달라졌단 걸. 엠포리어스!
오, 은하열차.
당연하죠. 사랑하는 이 세계를 위해 우리의 손으로 전에 없던 결말을 써내려갈 거예요.
오씨. 예? 아니 그냥 땅을 다 부숴버리는데요? 아니 뭐야, 밖에 있는 거 다 터졌네.
은하의 네 번째 순간은 아이언툼의 대관식입니다!
예? 오, 쉣. 아니 그냥 냅다 꽂아버리네. 와, 스케일 봐라. 어? 사라진다.
결론은 분명합니다.
어?
등호의 우측, 지식은 침묵에 빠졌죠. 13번의 심장박동 후 그분께서는 우주에 대한 계산을 다시 시작할 겁니다. 파멸을 유일한 답으로 삼고서요.
아니 배드 엔딩이야?
미래의 운명을 개척하며 파멸의 부세에 사랑을 불어넣고 창세를 위해 서막의 첫 획을 새기자!
내일 봐.
내일 봐.
내일 봐.
오.
내일 봐. 내일 봐.
내일 봐.
내일 봐.
내일 봐.
내일 봐. 내일 봐.
내일 봐.
와, 연출 봐.
기억 속의 풍경이 흐릿해지면 손을 뻗어 만져봐. 응. <laughs> 그럼 다시 마음의 힘이 될 거야.
파트너, 우린 함께 써내려갈 다음 페이지에서 하나만 하면 돼.
오.
이 길고도 슬프고 헛수고에 가까운 이야기에 정말로 따뜻한 결말을 써보는 거야.
와.
불을 쫓는 여정은 결코 파멸이 아니라 감옥을 부수고 나오는 개척이지!
와.
그리고 새로운 미래를
우리가 써내려간 대로 만들어줘!
와.
다음 게임 서사시를 쓰겠어!
와.
불을 쫓는 운명의 길을 우리가 다시 쓸 거야.
와.
아니! 우린 이 오답을 거부하겠어!
오.
그리고 무별을 품에 안을 거야.
오, 쉣, 잡았다. 어, 부세.
<laughs> 파멸로 파멸을 끝내고 드디어 우리가 함께 모여 앉아 승리의 불꽃놀이를 즐길 수 있게 됐네요, 파트너.
좀 더 가까이 와주실래요? 이 온기가 바로 저희가 살아있었다는 증거랍니다.
뭐야, 다 희생이야?
결연하게 시선은 계속 앞을 향해야 해. 이 화살은 끝이 아니라 희망의 시작이야.
어, 오염되는 거 다 없앤다.
결론은 분명합니다. 누스의 답은 파멸이 아니에요. 하지만 그분은 침묵하며 해답의 책임을 은하에 맡겼죠. 우주는 계속 탐구하고 존속을 위해 몸부림칠 겁니다.
와,
파멸 앞에서 다시 소멸을 마주할지도 모르지만 무별은 언제나 물결을 일으켜 다시 한번 존재를 보듬을 거예요.
와, 연출 진짜 레전드인데?
난 세상을 되돌아보는 시선이야. 정말 운이 좋았어. 이 인과의 순환 속에서 사람들은 결코 신의 인도에 의존하지 않았지. 그때마다 기적을 써내려간 건 언제나 우리 자신이었어.
어? 내가 아직 깨어있는 건가?
뭐야.
복숭아, 어딨어? 아직 있는 거야? 어? 작아졌어? 그런 거였구나. 기억이 바람에 사라지면 사랑도 씨앗을 남기고 연민이 돼. 데미우르고스, 키레네, 미미. 다시 처음으로 돌아간 필리아 593. 이 몸의 매력은 역시 한결같다니까. 마지막 물결이 큰 나무를 적셔준 덕분에 핑크빛 복숭아가 열렸어.
이렇게 오래 같이 놀았는데 아직도 이름을 안 알려주다니.
다른 게 아니라 그냥 같은 거였네.
야, 그렇게 급하게 쓰지 마.
빛, 하늘, 바다, 별, 씨앗, 꽃, 새, 희망, 사랑. 이 아름다운 단어들은 내가 맨 처음 상상한 세계였어. 지금까지 난 이 단어들로 엠포리어스의 이야기를 들려줬지. 이제 내일에 관한 마지막 이야기야. 너에게 바치는 이야기.
Once upon a time, morning glow scattered light shone on you and I, and fading poems, frozen rhymes are traces on the breeze, whispers of past reverie.
와,
Please let me linger for now, enveloped in your sound. Love on the page, it's the ink our stories penned. No matter how it ends, I'll do it all again. Oh, stay true, blossom as spring renews, dreaming colors every hue. Tomorrow's highs to tomorrow's life, I'll walk in step beside you.
와,
So stay true. The winter's rhyme anew, woven memories your blue. And like a melody, sing a song of reverie. Please stay true, cherish your memory. Go with love, your heart's your key as rivers flow, oh, as gardens grow. I hope you bloom in beauty. See you soon after the end of time, in the mountain frozen rime.
Now stay true. Blossom and spring renews, dreaming colors every hue.
아, 결국엔 다
Tomorrow's eyes to tomorrow's life, a walking spell beside you.
실차가 안 되는구나.
Now stay true. The winter's rhyme anew, woven memories your book. And like a melody, sing our reverie. And in our memory, in the end of our journey.
안 돼. 와. 아, 이렇게 끝난다고? 와. 아니,
대충 어땠음?
아니, 좀 지림. 일단 연출이 말이 안 됨.
그래?
진짜, 뽕맛 지림. 아, 근데 밀리 노래 개 좋더라, 진짜.
밀리는 신이긴 해.
아, 이거 진짜, 와.
음.
아, 근데 스토리 잘 모르는 사람이 봐도 이 정도인데, 이거 잘하는 사람이 보면 진짜 울겠는데? 아, 근데 뭔가, 아, 이거 뭔가 애매하게 끝났어.
뭐야, M4 자체가 끝나지 않냐, 지금? 근데 애매하다고? 큰일 났네.
어, 약간 애매하게 끝났어. 그러니까 이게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그,
그러니까 연출 같은 거랑 노래 약간 브금 같은 건 뽕 지리는데 약간 스토리가 좀 난해해.
어,
그리고 약간 결말이 제대로 안 난 것 같아.
음,
3.7을 식당으로 비유하면 음식 이름이 빵과 곁들여 먹는 소스인데 소스만 나오고 빵이 없대.
어이쿠.
아, 근데 약간 이해가 힘들긴 했어. 약간 뭔가 뭐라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음.